유형 3번에 두 점 사이의 거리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고 식의 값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예요. 유형 3번은 제목이 얘들 아주 후져. 자, 식을 뭐하는 연습? 해석하는 연습. 다시요. 식을 뭐하는 연습이라고요? 해석하는 연습이다. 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여기 봐주라. 자, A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B라고 하는 점이 있어. 그럴 때 두 점 사이의 거리 한번 구해볼게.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보겠습니다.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뺄 거야. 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뺄 거야. 빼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어려워하는 친구는 단 한 명도 없어. 단 한 명도 없거든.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또 엄청 유명한 말이야. 자, 등호는 양쪽 방향으로 해석할 것. 등호는 양쪽 방향으로 해석할 것. 등호는 양쪽 방향으로 해석할 것. 자, 무슨 얘기인가 여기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여기 봅시다. 얼마야, 얘들아? 이거 모르는 친구 우리 반에 없어. A 곱하기 A분의 1은 얘가 칙칙 지워지고 얼마 되죠? 1이요. 잘 들어. 왼쪽에서 오른쪽. 이거는 반에서 얘들아 거의 다 이해해. 그런데 중요한 건 너희 반 1등만 이걸 할 줄 알아. 1을 보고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 1을 보고서 A 곱하기 A분의 1로 바꿀까? 이게 수학 실력이야. 이게 선생님들이 요구하는 능력이고. 다시요. 등호가 나오면 왼쪽에서 오른쪽은 전 국민이 다 알아. 그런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이 실력. 이거를 할 수 있는 친구는 몇 명 없다. 이게 실력이다. 다시 등호는 양쪽 방향으로 읽는 연습. 다시 질문할게. 질문. 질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뭐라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거라고요. 이거라고요. 그러면 자, 이제 지운다. 이 식이 뭐라고요? 이 식이 뭐라고요? 이 식을 보고서 선생님 얘는요 A, B라고 하는 점과 1, 2라고 하는 점 두 점 사이의 거리요. 이렇게 거꾸로 해석하는 거야. 준 다음에 거리 구해봐. 이건 너희 반에 있는 모든 친구가 다 알 줄 알아. 이 식을 준 다음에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친구는 30명 중에 서너 명밖에 없다. 나머지는 해석을 못한다. 여기까지 이해 갈까? 자, 두 가지의 발상을 배울 건데 이건 엄청 유명한 얘기였어.
자, 이제 대표 문제 가지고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대표 문제 26번. 자, 대표형이고요. 26번이에요. 자, 문제를 봤더니 이렇게 돼 있는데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루트 a-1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3의 제곱. 자, 이거에 무슨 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 최소값. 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어? 선생님, 토할 것 같은 식이 두 개 나왔어. 두 개의 식을 더하래. 루트하고 루트를 더하래. 알맹이가 서로 달라. 때려죽여도 이거 못 더하는데? 중학교 때 배웠잖아. 루트 3이 있고 루트 7이 있어. 두 개를 더하래. 그게 얼마니? 몰라. 모른다고요. 몰라. 루트가 나왔고 루트가 나왔는데 두 개를 더해보래. 알맹이가 달라. 그럼 못 더한다니까. 근데 그 값이 변한대. 변하고 그때 제일 뭐한 값? 작은 값을 구하래. 이걸 산수로 덤비는 순간 망하는 지름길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재치를 발휘하셔야겠죠? 선생님, 왜? 제가 이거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석. A, B라고 하는 점이 있다. 1, 3이라고 하는 점이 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다. 두 점 사이의 거리다. 여기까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그럼 이제 질문. 얘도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이것도 내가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는 딱딱 보였는데? 딱딱, 딱딱 보였는데? 지금은 딱밖에 안 보이는데? 딱딱이 보이는 게 아니라 딱밖에 보이지 않는데? 라고 했을 때 조금만 더 고민해보자. 왜 안 보일까? 왜 파트너가 안 보일까? 왜 파트너가 안 보일까? A하고 B는 보이는데 왜 파트너가 보이지 않지? 라고 한다면 바로 생각할 수 있죠. 아, 파트너가 누구구나? 0이구나. 원점이구나. 즉, 한 번만 더 써볼게. 이거였구나. 파트너가 0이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였구나. 파트너가 0이니까 안 보이는 거였구나. 자, 그럼 이제 보자. 보자, 보자. 또 해석해봐. 그럼 이거 해석해보자. 이거는 뭐야? A, B라고 하는 점이 있고, 그 다음 0, 0이라고 하는 점이 있네. A, B라고 하는 점이 있고 0, 0이라고 하는 점이 있네. 둘 사이의 거리. 여기까지 됐나? 됐어. 그럼 이제 볼게. 봐줘. 점이 몇 개 나왔어?
세 개 나왔어. 이 중에서 정확하게 위치를 찍을 수 있는 점은 누구야? 원점이랑 1,3이야. 그 다음 요 점은 얘들아, A하고 B가 얼마인지 몰라서 잘 모르겠어. 그러면 표시해볼게. 표시해본다. 0,0이 있대. 그 다음 1,3이 있대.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세 칸. 그 다음 A, B라고 하는 점이 있대. 어디인지 알아? 몰라. 그런데 문제에서 거리와 거리를 더하래. 그럼 표시해볼게. 얘들아, 거리, 거리. 표시했어. 봐줘. 빨간 거리가 누구야? 얘요. 노란 거리가 누구야? 얘요. 빨간 거리하고 노란 거리를 더하래. 그래서 뭐가 되었으면 좋겠대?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대. 그럼 질문. 이거는 수학이 아니라 이건 상식이잖아. 선생님, 여기에 여기 두 개는 고정돼 있고 요 점은 내 마음대로 찍을 수 있어. 그런데 빨간 거리하고 노란 거리를 더해서 뭐가 되었으면 좋겠대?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대. 이거하고 똑같잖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까지 가고 싶어. 나 여기서 여기까지 가고 싶어. 누구를 거쳐서? 얘를 거쳐서. 그 얘기랑 똑같잖아. 이거하고 이거를 더하라는 얘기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라는 얘기인데 이 점을 거쳐가라는 얘기야. 그런데 이 거리가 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가장 빨리 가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겠어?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겠어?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겠어? 아니지. 두 점 사이의 최단 거리는 직선거리거든. 얘네. 선생님도 알아버렸어요. 얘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장 빨리 가는 건 이건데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요 점이 이런 데 있으면 안 되는구나. 요 점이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두 개 더했을 때 직선 거리가 되어서 최소가 될 수밖에 없구나. 최소가 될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였어? 최단 거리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하라는 얘기구나. 아니, 이거 더하기 이거잖아. 이거 더하기 이건데 그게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결론. 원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구나. 1에서 0 빼고 제곱. 3에서 0 뺀 다음에 제곱. 그러면 아, 답은 얼마? 루트 10이구나. 나는 지금 해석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길게 썼고요. 여러분들은 식 이거 딱 본 다음에 바로 한 줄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니까 요 사이의 거리, 요 사이의 거리 두 개를 더해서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직선거리가 답인데 따라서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 그게 가장 가까운 거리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 설명 이해 갈까요? 가죠. 그래서 아, 여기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 상식이야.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 얘다 직선거리죠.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는 직선거리잖아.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는 직선거리야. 따라서 점 A, B를 이상한 데다 찍지 마라. 이상한 데 찍지 말고 얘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 위에다 찍어라. 여기다 이렇게 찍게 되면 요거 더하기 요거 해서 최단 거리가 될 것이다. 여기 찍어도 이거 더하기 이거 어차피 같은 길이잖아. 여기다 찍어도 이거 더하기 이거 해서 어차피 같은 거리가 나올 테니까 직선 위에다 찍어주면 되겠구나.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좋아요. 엄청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야. 잘 나오는 문제니까 연습 충분히 하시고. 난이도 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딱 보는 순간 일단 토할 것 같은 식이야. 왜? 루트가 몇 개 나왔죠? 4개 나왔죠. 루트가 4개 나왔어. 다시요. 루트가 4개나 나왔어. 루트가 4개나 나왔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a-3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4의 제곱. 세 번째. 세 번째는 a 빼기 6의 제곱 b 더하기 2의 제곱. 네 번째는 a 빼기 1의 제곱. 그 다음에 b 더하기 2의 제곱. 자, 그러면 우리가 대표 문제를 통해서 배운 건 있거든. 루트 4개를 더하라고 그거에 무슨 값을 구하라고? 최소값 불가능해. 불가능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두 개는 할 수 있겠어. 두 개는 하는 걸 우리가 대표해서 배웠거든. 근데 몇 개가 나왔지? 4개가 나왔어. 그럼 어떤 생각을 하는 게 바람직하냐면 4개를 한꺼번에 생각할 수는 없지. 그러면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따로따로 생각해야 되겠구나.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따로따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일단 해석을 좀 해볼게. 얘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의 거리야? A, B하고 누구 사이의 거리였죠? 아까? 원점이었죠. 왜? 상대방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 다음 얘는 얘들아 A, B하고 누구 사이의 거리죠? 3, 4. 얘는요 A, B하고 누구 사이의 거리죠? 6, 마이너스 2. 얘는 얘들아 A, B하고 누구 사이의 거리죠? 1, 마이너스 2. 자, 여기까지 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어차피 A, B가 어디인지 몰라. 근데 얘들아 4개의 점은 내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4개의 점 찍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4개의 점을 찍어볼게. 4개의 점을 찍어볼 거야. 4개의 점을 찍을 거고요. 자, 원점. 그 다음 3,4.
그 다음 6, 마이너스 2. 그 다음 1, 마이너스 2. 얘랑 높이가 똑같네. 자, 대충 4개의 점을 찍었어. 4개의 점을 찍었어. 자, 그 다음 P점이 어디 있어? 아, A, B가 어디 있어, 얘들아? 몰라. A, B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 아무데나 찍어. A, B를 찍어봐 라고 했을 때 뭐 이런 데 찍으면 약간 좀 변태 같지 않니, 얘들아? 이런 데 찍으면 약간 변태 같고, 그나마 A, B를 찍어봐라고 하면 뭐 대충 한 요쯤에 찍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막 아무도 몰라도 그냥 점 찍어봐라고 하면 또라이처럼 이런 데 찍진 않을 거 아니야, 이런 데. 그냥 웬만하면 그냥 여기다 찍으려고 애를 쓰겠지. 뭐 아무튼 있다고 쳐봐. 그랬더니 문제에서 뭐야? 여기서 이 길이, 여기서 이 길이, 여기서 이 길이, 여기서 이 길이, 네 개, 이 네 개 길이를 얘다 더해서 뭐가 되었으면 좋겠대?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대. 근데 네 개를 내가 한꺼번에 할 자신은 없는데 어떡하지? 그럼 여기 볼게. 볼게. 아까 대표형에 얘다 점 몇 개 나왔었지? 두 개 나왔었지? 그때 우리가 어떻게 풀었지? 여기 봐주라. 선생님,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보자. 지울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볼게. 선생님, 얘하고 얘가 대각선 관계잖아. 얘하고 얘가 얘들아 서로 마주보고 있는 대각선이잖아. 그럼 얘들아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 점이 있어. 점이 있어. 그 다음에 A, B라고 하는 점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렇게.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구야? 얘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야? 얘요. 즉 네 개의 식 중에서 그냥 두 번째하고 네 번째로 그냥 한번 해본 거야. 두 번째하고 몇 번째로? 네 번째로 해본 거야. 두 번째, 네 번째. 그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 점 4개 찍었을 때 서로 마주보고 있는 점, 마주보고 있는 점이고, 대표 유형 풀 때 점 2개 있고 얘 찍어서 최단거리 구하는 거. 아까 그게 생각이 나서 한 것뿐이거든. 그럼 볼게. 이거 더하기 이거. 이 두 개가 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 점이 어디에 있어야 돼? 이 점이 어디에 있어야 됐지 아까? 두 개를 연결한 직선 위에 있어야 돼. 요 위에 A, B가 있어야 돼. 선생님, A, B가 어디에 있다고요? A, B가 어디에 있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요 빨간색 선분 위에 있어야 돼.
자, A, B가 어딘지 몰라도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여기 있어야지 최단거리가 나올 거란 얘기야. 자, 또 여기 봐주라. 자, 이제 빨간 걸 얘들아 머릿속에서 지워줘. 얘하고 얘를 봐줘. 자, 원점이 있고 얘가 있어. 그 다음에 얘들아, 점 A, B를 찍을 거야. 얘하고 얘를 보고서 대답해줘야 돼. 봐봐, 보는 게 중요해. 얘하고 얘가 있고 점을 찍을 거야. 그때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개를 더해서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대. 그럼 아까랑 똑같은 얘기잖아. 이 점을 어디다 찍어야 될까? 얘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 위에다 찍어야 돼. 얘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 위에다 찍어야 돼. 선생님, 이 점을 노란색 위에다 찍어야지 이거 더하기 이거 했을 때 거리가 뭐가 된다고? 최단거리가 된다고. 그럼 써볼게. A, B라고 하는 점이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고? 노란색 위에 있어야 돼. 대답해줘. 다 왔어, 이제 대답해줘. 선생님, A, B라고 하는 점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빨간색 위에. A, B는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노란색 위에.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데 빨간색 위에도 있어야 되고 노란색 위에도 있어야 돼. 그럼 어디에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지. 빨간색 위에도 있어야 되고 노란색 위에도 있으려면 교점에 있어야 한다. 여기에 있어야지만 빨간색 위에도 있고 노란색 위에도 있고. 아, 요게 바로 A, B의 위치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럴 때 문제도 뭘 구하라고 돼 있어? 무슨 값 구하라고 돼 있지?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얘들아 봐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네 개를 더하래. 그러면 바보가 아닌 이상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더하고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더하면 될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두 개의 길이랑 더하라는 얘기네. 그러면 요 길이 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노란색 길이 6에서 0 뺀 다음에 제곱하면 36, 마이너스 2에서 0을 뺀 다음에 제곱하면 4. 그 다음 빨간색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지? 3에서 1을 뺀 다음에 제곱하면 4고요. 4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6이고요. 제곱하면 36이요. 어? 둘이 똑같은데? 둘 다 루트 40인데? 그러면 루트 40이 몇 개가 나왔어? 두 개가 나왔네? 잠깐만, 루트 40은 얘다 2루트 10인데 루트 40은 밖으로 빼내면 2루트 10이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루트 계산은 여러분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만 설명할게요. 요 설명 이해 갈까? 오케이. 요 설명 이해 가시죠? 오케이. 아, 4개가 나왔을 때는 2개 가지고 최단거리 찾고 2개 가지고 최단거리 찾고. 그런데 양쪽을 다 동시에 만족하려면 어쩔 수 없이 교점일 수밖에 없다. 교점일 수밖에 없다. 선생님, 이 점은 못 구하나요? 학교 선생님은 이거 물어볼걸? 학교 선생님은 이거 물어보지 않고 이거 물어볼 거야. 그때는 아직 안 배웠어.
선행한 친구들은 알겠지만 선행이 안 되는 친구 대상의 강의니까 이 점을 구해라고 하면 빨간 직선, 노란 직선. 아, 이건 직선을 배우면 되겠구나. 이건 직선의 방정식에서 직선 구하고 직선 구해서 두 개 연립하면 이 점을 구할 수 있겠구나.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28번에 대한 내용은 완벽하게 정리를 끝낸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항상 공부하면서 이런 생각해야 돼. 문제에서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래서 구했어. 그리고 넘어가지 마. 너희 학교 전교 1등은 어떻게? 만약 우리 학교 선생님이 이걸 물어보지 않고 이걸 물어보면 난 이걸 어떻게 풀지? 이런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아, 그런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는구나.